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필라입니다. 오늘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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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긍정 에이에스엠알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 년 전인가 어, 몇 년 전에 올렸던 긍정 에이에스엠알이 있는데 그 영상을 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어요. 저도 그때 찍을 때가 되게 회사 다니면서 뭔가 마음이 불안정할 때였는데 그걸 찍으면서 되게 긍정 에너지를 많이 얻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번에도 한 번 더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매번 긍정 에이에스엠알 찍고 싶은데 어, 저번에 너무 좋은 멘트들을 많이 해서 새로운 걸 못할 것 같아가지고 망설이게 됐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일 탄을 그대로 하되 조금만 더 추가해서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이 탄 때는 마이크 설정이 좀 잘못돼서 소리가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좀 실패가 없는 안전한 블루에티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 듣는 방법은 제가 일 장은 위로, 이 장은 자기암시, 삼 장은 분노 표출, 사 장은 남탓 이렇게 정해놨거든요. 어, 그래서 일 장은 제가 여러분들 위로해드리는 거고요. 이 장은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말을 듣고 같이 자기 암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삼 장은 제가 분노 표출을 대신해드릴 테니까 그걸 듣고 이제 사이다를 마시시면 되고요. 사 장도 남 탓을 해드릴 거니까 듣고 사이다를 어, 지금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자, 일 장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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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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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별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걱정을 하지 마, 걱정을 하지 마. 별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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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마. 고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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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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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힘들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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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힘들었지 힘들었지 너무 힘들었지 정말 힘들었지 정말 힘들었지 너무 힘들었겠다 너무 힘들었겠다 정말 너무 힘들었겠다 정말 고생했어 너무 힘들었겠다 고생했어. 넌 잘못이 없어. 네 잘못이 없어. 너는 잘못을 안 했어. 네 잘못이 없어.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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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이 없어. 괜찮아. 별거아니야. 걱정하지 마. 너무 힘들었지. 고생했어. 네 잘못이 없어. 자, 이 장 자기암시입니다. 잘 될 거야. 난 잘 될 거야. 난 잘 될 거야. 난 잘 될 거야. 난 잘 될 수밖에 없어. 난 이제 잘 된 일밖에 안 남았어. 난 잘 될 거야. 믿어 의심치 않아. 난 정말 잘 될 거야. 난 너무 잘 될 거야. 난 진짜 잘 될 거야. 난 보여. 잘 된 내가 이미 보여. 걱정이 안 돼. 난 잘 될 거야. 난 이미 잘 되어가고 있어. 잘 되어가고 있는 중이야. 잘 되어가고 있는 길에 올라와 있는 거야. 난 그 길로 이미 가고 있어. 지금 힘든 거 다 지나갈 일이야. 다 지나갈 일이야. 이미 다 지나갈 일이고 지나가고 있어. 다 지나갈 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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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럭키걸이야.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아야. 난 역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이야. 역시 난 행운아야. 난 역시 너무 운이 좋아. 난 정말 운이 좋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난 왜 이렇게 운이 좋지? 난 왜 이렇게 운이 좋을까?
난 정말 운이 좋아. 난 자신감이 넘쳐. 난 자신감이 넘쳐. 내 자신감 보고 사람들은 쟤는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지? 하는데 자신감이 넘칠 수밖에 없지. 난 잘 될 거니까. 난 자신감이 넘쳐. 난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어. 난 똘똘 뭉쳤어. 난 자신 있어. 난 자신감이 넘쳐. 난 자신 있어. 난 자신 있어. 난 자신 있어. 난 자신 있어. 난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하고 난 귀해. 난 귀해. 난 소중해. 난 소중해. 난 소중해. 난 소중해. 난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해. 난 정말 귀여워. 난 정말 귀여워. 난 너무 귀여워. 귀여워서 어쩔 수 없어. 귀여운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난 귀여우니까 어쩔 수 없어. 난 귀여워. 난 사랑스러워. 난 정말 사랑스러워. 거울을 봐. 사랑스럽잖아. 난 정말 사랑스러워. 난 너무 행복해. 난 너무 즐거워. 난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난 너무 즐거워 행복해. 난 너무 재밌어. 난 너무 즐거워. 너무 행복해. 이 세상이 너무 즐거워. 너무 좋아 죽겠어. 난 나만의 속도로 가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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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두렵지 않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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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 미래가 너무 기대돼. 난 내 미래가 너무 기대돼. 난 내 미래가 너무 설레요. 난 내 미래가 너무 설레. 난 너무, 난 너무, 난 내 미래가 너무 기대되고 설레. 내 미래가 너무 기대되고 설레. 앞으로 닥쳐올 나의 미래가 너무 기대돼. 일어난 일은 언제나 좋은 일이야. 일어난 일은 언제나 좋은 일이야. 이건 제 최애 멘트예요. 일어난 일은 언제나 나에게 좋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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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일어난 일은 나에게 언제나 좋은 일을 가져다 준다. 일어난 일은 언제나 나에게 좋은 일을 가져다 준다. 일어난 일은 언제나 나에게 좋은 일. 변화는 언제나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 변화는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 변화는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 변화보다 변화가 아님을 더 경계하자. 변화보다 변하지 않음이 더 무서운 거야. 변화는 언제나 행운을 가져다 준다. 변화는 언제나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 그 선택은 그때 나에게 최선이었다. 그 선택은 그때의 나에게 최선이었다. 후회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멘트를 생각하세요. 그 선택은 그때 나에게 최선이었다. 그 선택은 그때 나에게 백 퍼센트 최선의 선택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다. 어쩔 수 없었어. 그 선택은 나에게 백 퍼센트 최선의 선택이었어. 자, 이제 삼 장 분노 표출입니다. 그럴 수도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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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이야. 내 맘이야. 내 맘이야. 내 맘이야. 내 맘이야. 내 인생이야. 내 맘이야. 내 맘이라고. 내 맘이야. 내 맘이야. 내 맘. 어, 내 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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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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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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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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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네 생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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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네 생각이고. 내가 알아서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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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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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아, 내가 알아 할게. 아우, 내가 알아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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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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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네가 너무 짜증나. 네가 너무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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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웃기지마 웃기지마. 아, 웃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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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지마. 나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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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대지마. 이제 사 장 남 탓입니다. 안 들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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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리네. 당연하지. 안 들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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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리네. 넌 들렸고 나는 맞아. 넌 들렸고 나는 맞아. 넌 들렸고 나는 맞아. 네가 하는 말 다 틀렸고 내가 한 말은 다 맞아. 네가 한 말 다 틀렸고 내가 한 말 다 맞아. 넌 틀렸어, 넌 틀렸어, 난 맞아, 난 맞아, 넌 틀렸어, 넌 틀렸어, 넌 틀렸어, 난 맞아, 난 맞아, 넌 틀렸어, 난 맞아, 넌 틀렸어, 난 맞아. 네가 하는 말 다 틀렸고 내가 한 말 다 맞아. 네 말은 다 틀렸어, 네 말은 다 틀리고 내 말은 다 맞아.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탓이야, 다 네 탓이야, 다 네 탓이야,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네 잘못이야, 다 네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다 네 탓이야, 네 탓이야, 네 탓이야, 네 탓이야, 네 잘못, 네 잘못, 네 잘못, 네 탓, 네 탓, 네 탓, 네 잘못, 네 잘못, 네 잘못, 네 탓, 네 탓, 네 탓, 다 네 잘못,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잘못이야. 갑자기 썸네일 찍기. 다 네 잘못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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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못이야. 니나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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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 잘하세요. 니나 잘하세요. 난 잘하고 있는데 니나 잘하세요. 니나 잘하세요. 니나 잘하세요. 그렇게 평생 살아라. 그렇게 평생 살아라. 그렇게 평생 살아라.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어 가세요. <laughs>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어떡해. 안타까워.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네. 제발. <laughs> 제발. 평생 그렇게 사세요. 네, 제발. 내 소원 갚으려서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하듯이 지금 하듯이 계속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가세요. 네, 가세요. 제발. 네, 네, 네. 어머, 어디가? 그렇게 가라고 했는데 갑자기 카메라가 가버렸어요. 밑으로. 어, 역시 저는 이렇게 놀리는 게 더 재밌네요. 나중에는 어, 남 탓하는 부정 에이에스엠알만 해야게 또 올려볼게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또 듣고 싶은 멘트 있으면 밑에 달아주세요. 카퓰러가 사이다를 어, 마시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좋았기, 좋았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자요. 안녕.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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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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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을 하지 마. 걱정을 하지 마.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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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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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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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힘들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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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힘들었지? 힘들었지? 너무 힘들었지? 정말 힘들었지? 정말 힘들었지? 너무 힘들었겠다. 너무 힘들었겠다. 정말 너무 힘들었겠다. 정말 고생했어. 너무 힘들었겠다. 고생했어. 넌 잘못이 없어. 네 잘못이 없어. 너는 잘못을 안 했어. 네 잘못이 없어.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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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이 없어. 괜찮아. 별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너무 힘들었지. 고생했어. 네 잘못이 없어. 잘 될 거야. 난 잘 될 거야. 난 잘 될 거야. 난 잘 될 거야. 난 잘 될 수밖에 없어. 난 이제 잘 된 일밖에 안 남았어. 난 잘 될 거야. 믿어 의심치 않아. 난 정말 잘 될 거야. 난 너무 잘 될 거야. 난 진짜 잘 될 거야. 난 뭐야? 잘 된 내가 이미 보여. 걱정이 안 돼. 난 잘 될 거야. 난 이미 잘 되어 가고 있어. 잘 되어 가고 있는 중이야. 잘 되어 가고 있는 길에 올라와 있는 거야. 난 그 길로 이미 가고 있어. 지금 힘든 거 다 지나갈 일이야. 다 지나갈 일이야. 이미 다 지나갈 일이고 지나가고 있어. 다 지나갈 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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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럭키걸이야. 역시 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아야. 난 역시 행운아야. 역시 난 행운이야. 역시 난 행운아야. 난 역시 너무 운이 좋아. 난 정말 운이 좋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난 왜 이렇게 운이 좋지? 난 왜 이렇게 운이 좋을까? 난 정말 운이 좋아. 난 자신감이 넘쳐. 난 자신감이 넘쳐. 내 자신감 보고 사람들은 쟤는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지? 하는데 자신감이 넘칠 수밖에 없지. 난 잘 될 거니까. 난 자신감이 넘쳐. 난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어. 난 똘똘 뭉쳤어. 난 자신 있어. 난 자신감이 넘쳐. 난 자신 있어. 난 자신 있어. 난 자신 있어. 난 자신 있어. 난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하고 난 귀해. 난 귀해. 난 소중해. 난 소중해. 난 소중해. 난 소중해. 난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해. 난 정말 소중해. 난 정말 귀여워. 난 정말 귀여워. 난 너무 귀여워. 귀여워서 어쩔 수 없어. 귀여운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난 귀여우니까 어쩔 수 없어. 난 귀여워. 난 사랑스러워. 난 정말 사랑스러워. 거울을 봐. 사랑스럽잖아. 난 정말 사랑스러워. 난 너무 행복해. 난 너무 즐거워. 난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난 너무 즐거워 행복해. 난 너무 재밌어. 난 너무 즐거워. 너무 행복해. 이 세상이 너무 즐거워. 너무 좋아 죽겠어. 난 나만의 속도로 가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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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두렵지 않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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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 미래가 너무 기대돼. 난 내 미래가 너무 기대돼. 난 내 미래가 너무 설레요. 난 내 미래가 너무 설레. 난 너무, 난 너무, 난 내 미래가 너무 기대되고 설레. 내 미래가 너무 기대되고 설레. 앞으로 닥쳐올 나의 미래가 너무 기대돼. 일어난 일은 언제나 좋은 일이야. 일어난 일은 언제나 좋은 일이야. 일어난 일은 언제나 나에게 좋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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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일어난 일은 나에게 언제나 좋은 일을 가져다 준다. 일어난 일은 언제나 나에게 좋은 일을 가져다 준다. 일어난 일은 언제나 나에게 좋은 일. 변화는 언제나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 변화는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 변화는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 변화보다 변화가 아님을 더 경계하자. 변화보다 변하지 않음이 더 무서운 거야. 변화는 언제나 행운을 가져다 준다. 변화는 언제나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 그 선택은 그때 나에게 최선이었다. 그 선택은 그때의 나에게 최선이었다. 후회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멘트를 생각하세요. 그 선택은 그때 나에게 최선이었다. 그 선택은 그때 나에게 백 퍼센트 최선의 선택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다. 어쩔 수 없었어. 그 선택은 나에게 백 퍼센트 최선의 선택이었어. 그럴 수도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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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이야. 내 맘이야. 내 맘이야. 내 맘이야. 내 맘이야. 내 인생이야. 내 맘이야. 내 맘이라고. 내 맘이야. 내 맘이야. 내 맘. 어, 내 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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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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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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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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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네 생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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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네 생각이고. 내가 알아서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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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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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아, 내가 알아 할게. 아, 내가 알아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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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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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네가 너무 짜증나. 네가 너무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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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웃기지마 웃기지마. 아, 웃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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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지마. 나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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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대지마. 안 들리네 안 들리네 안 들리네 안 들리네 안 들리네 안 들리네 들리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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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네. 당연하지. 안 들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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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리네. 넌 틀렸고 나는 맞아. 넌 틀렸고 나는 맞아. 넌 틀렸고 나는 맞아. 네가 하는 말 다 틀렸고 내가 한 말은 다 맞아. 네가 한 말 다 틀렸고 내가 한 말 다 맞아. 넌 틀렸어. 넌 틀렸어. 난 맞아. 난 맞아. 넌 틀렸어. 넌 틀렸어. 넌 틀렸어. 난 맞아. 난 맞아. 넌 틀렸어. 난 맞아. 넌 틀렸어. 난 맞아. 네가 하는 말 다 틀렸고 내가 한 말 다 맞아. 네 말은 다 틀렸어. 네 말은 다 틀리고 내 말은 다 맞아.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탓이야. 다 네 탓이야. 다 네 탓이야. 다 네 잘못이야. 다 네 네 잘못이야. 다 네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다 네 탓이야. 네 탓이야. 네 탓이야. 네 탓이야. 네 잘못. 네 잘못. 네 잘못. 네 탓. 네 탓. 네 탓. 네 잘못. 네 잘못. 네 잘못. 네 탓. 네 탓. 네 탓. 다 네 잘못. 다 네 잘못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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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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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 잘하세요. 니나 잘하세요. 난 잘하고 있는데 니나 잘하세요. 니나 잘하세요. 니나 잘하세요. 그렇게 평생 살아라. 그렇게 평생 살아라. 그렇게 평생 살아라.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어 가세요. <laughs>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어떡해. 안타까워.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네. 제발. <laughs> 제발. 평생 그렇게 사세요. 네, 제발. 내 소원 갚을려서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하듯이 지금 하듯이 계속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평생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가세요. 네, 가세요. 제발. 네, 네, 네. 어디가?